반갑습니다. 오늘은 ABL 바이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도 이제 기술 이전이 되면서 급등이 나왔죠. 여기서도 이제 기술 이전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크게 상승이 나왔는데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온 구간은 아니죠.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영상에서 분석을 해드렸을 때 이제 추가 기술 이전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고 반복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던 그런 종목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오늘 시장 자체도 굉장히 안 좋았는데 전체적인 추세가 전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급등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으니까 계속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또 어떻게 대응할지 상세하게 다 점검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이 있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인데 무엇보다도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거예요. 적극적으로 잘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라서 뭐 여러분들께서 편안하게 생각을 하시고 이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ABL 바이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거고, 마지막에는 이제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리게 될 겁니다. 단기간에 큰 상승을 기대하는 종목이에요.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왔고 또 매집을 다 했기 때문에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실 이런 종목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해요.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다른 걸 몰라도 이 세력 매집주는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ABL 바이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죠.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투자할 때 그때 그때 이제 바로바로 알아가고 또 체크를 해가야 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또 반면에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점검을 해가야 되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매일 핵심 투자 정보 형식으로 업데이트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테마별로도 자료를 정리해서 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 테마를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이유, 앞으로 이제 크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을 다 정리해서 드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관련된 종목들 정리해서 드리거든요. 사실 모든 종목들 다 가는 건 아니잖아요. 같은 테마라고 하더라도 그 중에서 좀 더 집중해서 봐야 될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 정리해서 드리니까 잘 이용을 하시면 돼요. 사실 이 두 가지만 잘 사용을 하셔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이용하셔서 좋은 결과를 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잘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는 게 바로 종목 추천하고 실시간 종목 대응이죠. 종목 추천은 단기, 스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맥점이 조금씩 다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패턴이 있을 테니까 거기에 따라서 선택하셔서 따라오시면 됩니다. 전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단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직장인들은 안 따라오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직장인들은 이제 본연의 일이 있죠. 더 그 일에 좀 더 집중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바로 대응을 좀 해가야 되는 이런 단타는 좀 적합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외인이라든지 중장기 세력 매집주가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자산 증식 측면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종목 추천 잘 이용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종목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죠. 추천해드렸던 종목뿐만 아니라 테마별로 이제 자료를 정리해서 드렸던 그 종목들도 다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 시장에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점검을 해가야 되는 그런 종목들도 있어요. 삼성전자라든지 그런 종목들도 다 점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각종 투자 기법이라든지 노하우, 때에 따라서는 이제 교육용 영상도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전자책 검색기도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과 같이 이제 성장해 가기 위해서 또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부분이에요. 또 서로가 이제 손발을 맞춰가기 위해서라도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투자 기법과 노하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 여러분들께서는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소액으로 좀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기법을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 노하우를. 그래야만 여러분들과 저희하고 손발이 맞아지는 겁니다. 저희가 이제 추천해 드릴 때 이런 기법과 노하우를 전제로 이제 추천을 해드리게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이미 이제 학습이 된 상태니까 추천해 드리면 바로 이해가 되거든요. 이해가 되면은 바로 행동으로 옮길 수가 있고, 그래서 좋은 종목들 놓치지 않고 수익을 남겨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더 집중해서 좀 따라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좋은 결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는 아직까지 신뢰가 좀 부족한 상태니까 신뢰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좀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일단 저희들을 꾸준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검증을 하시고 또 저희는 여러분들의 증명을 해드려야 되겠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본질적인 관계입니다. 이 관계는 절대 무너지지 않아요. 10년 지나도 20년 지나도 똑같아요. 저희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끊임없이 수익을 남겨드려야 되는, 또 그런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 그런 입장이 있습니다. 만약에 그런 것이 전제가 되지 않았을 때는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인연도 끊어지겠죠. 저희는 여지껏 그렇게 증명을 해왔었고 또 앞으로도 그래야 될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검증을 하시고 신뢰가 된다라고 판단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그 과정만 좀 잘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춰가면 앞으로도 좋은 일들 많이 만들어갈 수 있을 거니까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저희 텔레그램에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자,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봐야 됩니다. 그래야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이해할 수가 있고, 다음에 그래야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놓치지 않고 또 공략을 해 나갈 수가 있어요. 일단은 이제 이 하락 추세를 좀 잘 이용해야 된다고 그랬죠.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제 주식 공부를 하다 보면 가장 먼저 배우는 것 중에 하나일 텐데, 이 하락 추세를 이제 돌파하는 지점부터 어떤 변화가 오게 돼요. 그때부터 이제 집중적으로 공략하시다면 많든 적든 수익을 챙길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왔잖아요. 그런데 크게 상승이 나올 때 보면은 이런 흐름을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박스권으로도 할 수 있거든요. 이런 식의 박스권이었는데 여기서부터 어떤 흐름을 보이냐면은 이렇게 이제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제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죠. 그죠? 그래서 이 흐름 자체, 이 흐름을 좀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해 간다는 뜻이고 본격적으로 출발시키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되죠. 이와 이제 비슷했던 종목이 이제 현대로템도 있고 또 한화시스템도 있습니다. 한화시스템을 먼저 볼게요. 물론 이거는 좀 완전하게 똑같은 흐름은 아닌데 이 흐름을 좀 잘 이해하시면 돼요. 또 원리는 똑같습니다. 이것도 이제 앞에 보면은 전고점 영역에서 이 앞에 이제 매물을 계속 이제 소화를 하죠. 저점을 높이면서. 그리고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도 같이 한번 볼게요. 이 흐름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학습이 되셔야 여러분들께서 이런 크게 상승이 나올 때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이 두산 에너빌리티인데 크게 상승이 나왔잖아요. 우리가 이제 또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고, 이것도 이제 저점을 높이면서 앞에 매물 다 소화를 하게 되죠. 그리고 다 소화를 시키고 난 다음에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현대로템을 같이 한번 볼게요. 현대로템. 현대로템도 보면은 전체 차트를 확대하겠습니다. 여기도 보면 이제 완전히 이제 바닥을 만들었죠. 바닥을 만들었는데 여기서부터 어떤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까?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죠. 이 앞에 이제 매물 다 소화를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는 좀 더 집중해서 봐야 된다. 뭐 이런 것들도 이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급등이 나왔는데 또 이평선 기준으로 했을 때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는 많든 적든 수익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이제 텔레그램에서 이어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우리가 이제 기술 이전이 될 것을 미리 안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똑같은 조건입니다. 어차피 똑같은 개미들이잖아요. 그죠? 저희 세력을 직접적으로 아는 입장이 아니라면 똑같은 정보를 가지고 우리가 판단을 하게 되거든요. 여기서부터 어떤 변화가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차트를 항상 보면서 맥점을 짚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완만하게 올라가는 경우에는 한 번은 크게 갑자기 수직 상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고 지난 영상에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전형적으로 그런 패턴으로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여기서 꺾여야 되는데 꺾이지 않고 스물스물 올렸다는 점에서 우리가 방점을 두고 이제 살펴보게 되는 겁니다. 상한가하고 상한가가 또 이제 조정을 주고 있는데 오늘은 마이너스 4.3%까지 하락을 했죠. 그렇지만 5 이평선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저점도 이탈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전혀 추세가 무너진 자리가 아니에요. 내일이라도 장이 좋으면 언제든지 다시 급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5 이평선을 이탈을 했을 때는 좀 조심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12평선 기본적으로, 그리고 22평선까지 눌러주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서 이제 매수하신 분들은 단기적으로 이제 들어간 거잖아요. 그러면 적당하게 수익을 챙기고 그 다음에 다시 매수 기회를 찾아가는 게 좋고, 그리고 완전한 이제 바닥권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눌러준다고 하더라도 계속 끌고 가다 보면은 훨씬 더 큰 수익을 챙길 수 있으니까 그것도 하나의 선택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중장기든 단기든 스윙이든 어쨌든 뭐 각자의 포지션에 따라서 대응을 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맥점도 좀 더 조금씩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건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하고 점검을 해드릴 테니까 저희들과 함께 하셔가지고 대응을 잘 하셔서 손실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해 나가면 될 것 같아요. 뭐 이건 손실이랄 게 없죠. 그죠? 이런 데서 매수하신 분들 아니라면.
그래서 이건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하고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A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문자로 다 대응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고, 그리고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 잘 활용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겁니다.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어요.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거는 구독이니까 구독만 좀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해주시고 구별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관련된 혜택을 드리도록 할게요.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춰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니까 조금만 편안하게 생각을 하시고 접근하셔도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린다고 그랬죠. 여러분들이 드리는 큰 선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지금부터 이제 집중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종목을 이해를 하려면 다른 종목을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포스코 DX를 볼게요. 크게 이제 급등했던 그 직전의 흐름을 체크해 봐야 돼요. 여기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죠. 그죠? 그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하는 파동이 여기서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전고점까지 이제 상승이 나온 거거든요. 그리고 그 앞에 비교를 해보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래가 이어서 집중해서 터졌습니다. 이런 것들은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오지 않아요. 세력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총동원해서 어떤 기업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확신이 들었을 때 분명한 의도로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 의도는 스스로가 주가를 끌어올릴 목적, 아니면 큰 시세 차익을 얻을 목적, 그런 목적으로 들어오는 거죠. 우린 거기에 편성해서 투자를 해가는 거고, 결국은 이 세력이 나가지 않았다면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차트가 후행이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리고 실제로 이제 차트를 통해서 매매하기 어렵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 걸로 압니다. 그렇지만 이제 거의 대부분 개미들은 차트를 보면서 매매를 하게 되죠. 차트는 이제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선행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세력이 먼저 들어오는 게 이 차트 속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한번 들어오고 나면 이런 식으로 그러면 한 번은 크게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미래를 이야기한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구체적인 맥점만 좀 더 정확하게 짚어가면 돼요. 여기서 보면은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 이런 자리가 굉장히 좋은 자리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저희가 이제 계속 맥점 찾아가는 방법들은 텔레그램에서도 제공을 해드리고 알려드릴 테니까 그걸 통해서 또 학습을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같이 봐야 되는 게 제주 반도체예요. 전체 차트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거든요. 역대급 거래가 이 앞에서 터졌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고점 영역까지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하는 그런 과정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가 올라가면서 이제 크게 상승이 나왔죠. 이것도 보통 1년, 2년, 3년 있다가 급등 흐름이 나오는 경우가 많고, 길게는 4년, 5년까지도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래가 터지고 난 다음부터는 계속 집중해서 보면서 맥점을 찾아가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런 흐름 속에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 추천해드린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인데 전체 차트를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해서 역대급 거래가 터졌죠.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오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반드시 어떤 의미를 가지고 들어와요. 세력은 엄청난 돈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냥 들어오는 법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들 개인적인 삶에 있어도 엄청난 돈을 써야 될 때는, 큰 목돈을 써야 될 때는 반드시 어떤 종목에 심사숙고를 하면서 선택을 하게 되죠. 세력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보시면은 전고점까지 소화하는 파동이 나온 거예요. 여기서. 그리고 이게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죠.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온 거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바닥권에서 다시 이제 거래가 터졌거든요. 근데 이제 이 세력들이 들어왔는데 나간 흔적이 전혀 보이지가 않잖아요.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고점에서 개미들에게 물량을 넘긴 과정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과정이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 앞으로 크게 한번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 전제하에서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들어온 세력은 그대로 있어요. 그리고 사실상 지금 자리에서 완전한 이제 바닥권이죠. 설사 여기서 좀 더 빠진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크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집중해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일단은 뭐 전고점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는 거고, 그거는 기본적인 거예요. 전고점 종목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세력이 본전에 왔다라고 보긴 좀 힘든 구간입니다. 왜냐하면 끌어올리면서 매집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평단가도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이거보다 훨씬 더 큰 상승이 나와야 결국은 이제 세력이 수익을 창출하고 나간다고 볼 수가 있겠죠. 아주 이제 길게 보면 이까지는 볼 수 있겠는데, 이까지는 사실상 뭐 어려운 거죠. 이거는 뭐 상상하기 좀 힘든 거고, 일단은 우리가 이제 전고점 그리고 이 구간까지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아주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면 한 1900%까지 됩니다. 근데 이까지 이제 간다라고 정확하게 이야기할 수는 없거든요. 굉장히 많은 상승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전고점까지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여기서 한번, 그리고 여기서 한번. 그러면 한 대략 700% 정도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 구간까지는 한번 수익 구간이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수직 상승하지는 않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계속 이렇게 자리 잡아가면서 올라가게 될 거예요. 이 과정만 좀 잘 대응을 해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이제 실시간으로 텔레그램에서 계속 대응을 해드리고 또 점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종목 놓치면 좀 아깝습니다. 반드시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제 텔레그램이라든지 문자를 통해서 상세하게 좀 다 알려드릴게요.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문자로 어떤 종목이고 어떤 테마를 가지고 있고 왜 이 종목을 더 집중해서 봐야 되는지 상세한 또 기술적인 분석까지 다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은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락은 제가 이제 직접 해드리게 되니까 그래서 이제 편안하게 이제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남프로와 함께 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세력 매집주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